무엇보다 렌딩의 가장 즐거운 순간인 매일 들어오는 렌딩 이자를 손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사과 말씀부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강에서 언급한 순서대로라면 이번 칠 강에서는 달러 렌딩 자동화하는 법을 다뤄야 하는 것이 맞지만 제가 이제껏 써오던 프로그램이 갑자기 유료화가 되면서, 아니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갑자기 유료화가 됐어요. 아무튼 그래서 유료화된 프로그램이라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이 맞는지 고민 중에 있고요. 아직 현존하는 무료 프로그램이 있기는 한데 능률 및 신뢰도에 있어서 아직 어떤지를 몰라서 솔직히 소개해드리기가 애매합니다. 결국 이번 칠 강은 렌딩 자동화 영상이 아닌 비트파이넥스 어플 설치하는 방법과 간단한 사용 방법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즉 팔 강 내용을 칠 강에서 땡겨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파이넥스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설치를 기다리면서 하셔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가입하신 거래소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고요. 제일 오른쪽 위 사람 표시에 커서를 대시면 API 키가 있습니다. 클릭해주세요. Create New Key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아래에 이런 박스가 뜹니다. 마진 트레이딩 쓰기 권한과 출금 쓰기 권한을 제외하고 모두 클릭해주세요. 마진 트레이딩 쓰기는 저희가 마진 거래를 하려고 함이 아니기에 제외했고요. 출금 권한은 핸드폰 특성상 보안이 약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안 차원에서 제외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네, 확인 메일이 갔을 겁니다. 네, 확인해 주시면 API 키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API 키를 백업해 두지 않습니다. 혹시 어플에서 로그인이 되지 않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 그냥 이 API 키를 지우고 새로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들어진 API 키는 이 박스에서 관리합니다. 지우고 싶은 API 키가 있다면 여기서 revoke를 눌러주시면요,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물인 API 키를 만드는 작업이었고요. 이 API 키를 핸드폰에 있는 비트파이넥스 어플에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일단 설치한 비트파이넥스 어플을 실행시키세요.
그러면 trading 화면이 처음으로 보일 텐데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녹색 버튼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방법에는 큐알코드로 로그인하는 방법과 직접 public key와 secret key를 적어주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로그인하는 방식이 편리합니다. 아까 어플 설치하면서 만들어둔 API 키에 큐알코드를 읽혀주시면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한편 저처럼 카메라를 깨먹으신 분들에게는 직접 키를 적는 방법도 있습니다. Public, secret key를 모두 적어주시고 지문인식을 완료하시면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어플을 둘러볼까요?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펀딩 페이지에 가보면 기본적으로 데스크탑을 사용할 때와 같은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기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가 펀딩 쓰기 권한도 부여했기 때문에 이렇게 펀딩 폼을 이용해서 어렵지 않게 펀딩 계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펀딩 페이지의 자세한 사용법은 육 강 달러 lending 실전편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은 wallet 페이지입니다. 아까 API 키를 만들 때 지갑 쓰기 권한도 부여했기 때문에 trading 지갑, 마진거래 지갑, 펀딩 지갑 간의 이동이 핸드폰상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는 제일 위 밸런스 섹션에서 옮기시면 됩니다. 제일 아래 리포트 칸에서는 매일 한국 오전 열 시 기준으로 들어오는 lending 이자를 확인하시기 편합니다. 참고로 API 키를 만들 때 출금 쓰기 권한은 제외하는 것을 권장드렸는데요. 애초에 현재 핸드폰 어플에서는 보안상의 문제로 출금 기능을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trading 페이지입니다. Trading 권한이 부여된 API 키로 로그인했기 때문에 급하게 코인을 구매하거나 판매해야 될 경우 어플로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API 키 생성 및 비트파이넥스 어플 설치 세팅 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핸드폰 어플을 설치해 두시면 프리미엄이 순간적으로 생겨 달러를 팔거나 구매해야 될 일이 있을 때 trading이 가능하고요. 펀딩 계약을 직접 만들 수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lending의 가장 즐거운 순간인 매일 들어오는 lending 이자를 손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번 칠 화에서 다루기로 했던 달러 lending 자동화에 대한 내용은 조금 더 고민해보고 여러분들께 오픈할지 결정 내린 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 가상화폐 시장에서 찾을 수 있다고 믿는 크립토펀드의 달리였습니다.